오늘 국민의힘당의 당대표 본선 진출자가 4명이 가려졌다 합니다. 김기현, 안철수, 천하람, 황교안 4명이라는데 한 사람도 설마 안 합니다. 사실은 당대표가 국민의힘당의 당원들이 알아서 하겠지만은 내년에 총선에서 실패하면은 지금식으로 아무것도 못합니다. 지금 국민의힘당 안 보세요. 민주당 안 보세요. 자기들의 숫자 많다고 모든 거 지금 법안 다 통과시켜가 법안이 그 법안 통과시킨 게 정상적으로 잘 되면 좋아요. <clears throat> 그 법안이 한 개도 지금 서먹도 못하는 법안을 지금 다 통과시킨, 뭐 공수처, 뭐 경제 3법, 부동산 3법, 임대차 3법 하나도 지금 지대로 법안이 지금 통과가 돼도 되는 게 없어요. 그러니 지금 뭐 당대표로 뭐 선출된 중에서 뭐 누가 돼도 되겠죠. 저는 뭐 누가 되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. 누가 뭐 당대표가 될 줄은 이미 저는 뭐 알고 있는데 방송에서는 또 뭐 그러면은 안 되니까 안 합니다만은 내년 총선이 정말 국민의힘당한테는 어렵습니다. 150석 이상을 받아야만이 윤석열 정부도 일을 할 수가 있고 국민의힘당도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현재 지금 국민의힘당의 국회의원 109석은 이 사람들은 전투력이 없습니다. 들어눕고 싸우고 찢어붙고 해야 되는데 조용하다. 원래 보수들은 그래서 망하는 겁니다. 이 밖에 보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깨 힘주고 보수들은 그냥 집회라고 데모를 해도 건성으로 그래가지고 무슨 이득을 얻겠단 말입니까? 좌파맨시로 들어눕고 감옥에 가는 일이 있더라도 싸우고 지지복고 해야 되지. 좀 좌파들 데모 집회하는 데가 좀 배우라 말입니다. 보수들도. 보수들이 마음 착하다고 뭐 되겠어요?
그러다가 당하는 겁니다. 다 착하면은 다 잘 살지. 뭐 보수들 잘 사는 사람 사실 있어요.